네, 어서오세요. 일단 여기 자리에 앉으시고요. 네, 오늘 처음이신데 어떤 일로 오셨나요? 네, 한쪽 귀가 왼쪽 귀 잘 안 들리시고, 아, 먹먹하시다고요? 그리고 멀게 느껴진다고. 응. 네. 아, 그래요. 그럼 한번 어떻게 된 건지 한번 볼까요? 우선 왼쪽 귀를 먼저 볼 테니까 살짝만 고개 좀 돌려주시겠어요? 네, 잠시만요. 아, 그 귀를 뭘로 파셨구나. 혹시 뭐 손톱으로 파셨나요? 예, 보니까 좀 상처가 나가지고 이게 피가 고여서 딱지가 생겼거든요. 아주 크게. 귀지도 이제 그 주변에 많이 굳어버렸고, 네, 좋습니다. 일단 이쪽 귀에 상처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좀 치료를 좀 해야 될 것 같네요. 한번 다른 쪽 귀도 확인해 드릴게요. 네, 반대편으로 한번 고개 돌려주시고요. 이쪽은 뭐 다행히 별 문제는 없는 것 같고, 네, 귀지가 조금 있긴 하지만 그래도 반대쪽 귀보다는 좀 깨끗한 편인 것 같아요. 네, 그래요. 일단 지금 환자분 왼쪽 귀가 먹먹하게 들리는 이유는 좀 귀를 습관적으로 이렇게 막 자주 파시고 그래 파셨다고 하시는데, 이런 손가락이라던가 손가락에서 손톱이 좀 길면은 상처가 생기거든요. 이렇게 막 파게 되면은. 그리고 뭐 면봉이나 뭐 그런 귀 같은 것도 이렇게 혼자서 개인적으로 파다가 잘못 파게 되면은 그러면 상처가 생겨버려요. 근데 보통 분들은 이제 그 상처가 생긴 줄도 모르고 계속 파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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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이 지나도 파고 그러면은 거기에 생긴 딱지가 떼어져가지고 또 피가 나고 또 딱지가 생기거든요.
그래서 일단 그 주변부로 이제 좀 이물질이 좀 많이 묻어있는 것 같은데, 네. 원래는 이제 저희 병원에서는 이런 귀 청소를 할 수 있는 그런 기계가 따로 있어요. 뭔가 좀 빨아들이는 그런 건데, 근데 지금 이제 상처도 나 있고 그러니까 직접 좀 이런 걸 이용을 해서 직접 청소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기계를 이용하기는 또 잘못 상처를 건드릴 수가 있으니까 조금 시간이 걸릴 수가 있거든요. 그래도 확실히 깨끗하게 해드리겠습니다. 잠시만요. 네. 그럼 문제가 있다는 그 왼쪽 귀 먼저 봐드릴게요. 일단 이걸로 잠깐 해서 조금 느낌 이상할 수 있으세요? 이쪽으로 살짝 좀 어떠세요? 아프시면 바로 말씀해주세요. 그래서 이제 최대한 상처를 안 건드리는 쪽으로 해서 조심스럽게 봐야 되거든요.
어떠세요? 아프지는 않으시죠? 시원하시다고요? 네, 다른 환자분들도 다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. 원래 기계로 금방 뺄 수가 있는데 이렇게 직접 하는 게 더 시원하시다고. 그래서 웬만하면은 멘봉이라던가 그런 거라도 최대한 이제 귀를 직접 하시는 것보다는 정 이제 좀 많이 답답하고 그러시면 이렇게 병원을 찾아주시는 게 제일 좋으세요.
잠깐만요. 확인 좀 다시 해드릴게요. 네. 일단은 상처 부위 제외하고 오늘 이물질을 어느 정도 잘 제거가 된 것 같습니다. 그럼 상처 부분만 좀 소독을 좀 해드릴게요. 잠시만요. 이렇게 소독약을 이렇게 좀 차가우실 거예요. 차갑죠? 약 발라드렸으니까 웬만하면은 뭐 손이나 그런 거 넣지 마시고 당분간은 그 이어폰으로 음악 듣는 것도 조금 삼가를 해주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어떠세요? 확실히 이제 한쪽 귀를 청소를 했기 때문에 지금 다른 쪽 귀에서 약간 좀 이질감이 느낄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일단 다른 쪽 귀는 아까 문제가 없었지만 그래도 이제 좀 비슷한 느낌을 드리기 위해서 다른 쪽 귀도 청소를 좀 해드릴게요. 잠시만요. 이거는 뭐 기계로 해도 되죠? 네. 네. 아, 손으로 해달라고요? 뭐 일단 뭐 지금 다른 뭐 기다리는 환자분은 지금 안 계시는데, 네, 손으로 하는 게 더 괜찮으시다고요? 아, 시원하셔서. 그래요. 그러면 어차피 이쪽은 그렇게 많지는 않아가지고 금방 해드릴 수 있으니까, 네, 이쪽도 한번 봐드릴게요. 잠시만요. 네. 이쪽도 귀지가 좀 있긴 하구나. 네, 됐습니다. 그럼 쭉 한번 볼게요. 다시 돌려주시고요. 아프시면 바로 말씀해주세요.
어떠세요? 아프진 않으시죠? 이쪽도 시원하시다고요? 다행이네요. 이제 거의 다 된 것 같은데 마무리해드릴게요. 그 이쪽도 잠깐 반대쪽 다시 한번 봐드릴게요. 잠깐만.
자, 이제 한번 제대로 되는지 한번 볼까요? 네, 한쪽 귀 좀 볼게요. 괜찮고, 그리고 반대쪽 귀. 네. 아주 잘 청소가 된 것 같네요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일단은 제가 약을 좀 처방을 해드릴게요. 아직 이제 귀 한쪽, 왼쪽 귀에 상처가 남아있기 때문에 그 상처를 좀 가라앉힐 수 있는 그 약을 처방을 해드릴 테니까 그 약 이제 먹는 거는 안내 받으시면 되시고요. 그리고 이제 한 4일 후, 네, 4일 후에 한번 경과 보시고 그때도 좀 이상 있으시면은 다시 한번 방문을 해주시고요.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어폰 당분간은 끼지 마시고, 그리고 손이나 그런 귀에 그런 날카로운 걸로 귀를 파시면은 아까처럼 이제 상처가 날 수 있으니까 네, 그런 건 웬만하면 자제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럼 조심히 들어가시고요. 네, 다음에도 또 네, 이렇게 좀 다 나으시도 귀청소 같은 거 필요하시면은 한번 방문해주세요. 그때는 이런 기계로 해야 되니까 오늘은 제가 좀 특별히 서비스를 해드린 거라 생각하고, 네, 다음에도 잘 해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